안녕하세요, 뻐스킹입니다.
뻐스킹입니다.
지금 열 시 오십일 분인데 저희가 이 시간에 왜 나왔냐? 내일 일을 나가거든요. 상당히 지금 많이 더럽다. 오늘 또 다 나갔다 온 차들이어가지고 지금 밤에 일단 내일 나갈 차들 간단하게 세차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대씩이에요? 아니면 두 대 한 번에 해요?
두 대 한 번에 칠까?
한 대 다 닦으실 거예요? 저희 이거 먼저 닦을게요.
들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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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보조석 쪽 물 다 뿌렸고요. 이제 운전석 쪽 넘어갑니다. 야, 근데 보조석 쪽보다 운전석이 투압이 좀 더 약하네, 느낌이. 야, 일 분 오십 초 아까운데? 일 분 오십 초 아까운데? 지금 다 뿌렸는데 일 분 삼십 초 남았어. 그러면은 타이어라도 한 번 더 찌끄려야겠다. 아, 근데 이거 재밌네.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것도 우리 잘 알아왔네, 진짜로. 스포일러 먼저 사사삭.
더워요?
어. 한 게 뭐 있다고 덥냐? <laughs> 이렇게 닦아놔야 손님도 놀러 가실 때 기분이 다르거든요.
이걸로 하세요.
왜? 차이 너무 많이 나잖아!
아니, 그걸로 하세요.
저 새끼. 좋다. 외부 세차는 대충 끝났습니다. 내부 세차만 하면 되거든요. 바닥이 상당히 지금 더러운 상태다. 근데 못 가겠어. 내가 더 더러워질까봐. 그래도 좀 찍긴 찍어야지. 너 요새 터미널 춤 알아? 터미널? 터미널 한번 해주면 안 돼? 빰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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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그래도 확실히 모르는 게 없긴 하네. 엉덩이가 상당히 크다. 섹시하다. <laughs> 지금 바닥을 닦아서 솔직히 신발 벗고 들어왔거든요. 이런 데는 먼지가 금방금방 낍니다. 이런 데는 바로바로 닦아줘야 좋습니다. 이런 데도, 이런 데도. 또 이런 수평 맞춰주는 게 상당히 또 디테일한 거거든요. 팔걸이 수평 다시 한번 싹 맞춰주면서 쭈루루루루루 하면서 의자 맞는지 싹 한번 봐주고, 그리고 밑정리 치우고.
어때요?
좋아.
세차 해놓으니까 되게 보람차죠?
어. 자, 우리 십육 호도 한번 이제 닦아놓은 거 한번 싹 보고. 아우, 깔끔하게 닦아놨네, 깔끔하게. 일 박 이 일로 가는 리무진입니다. 강원도로 가는 거. 깔끔하다. 일단 아무, 아무튼 그 한 부장이 혼자 와서 또 한번 찍을 거거든요.
저는 그러면 지금 <laughs> 이게 세 대째인데 혼자. <clears throat>
일단은 저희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뻐스킹
박 대표 한 부장이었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 뻐스킹의 한 부장입니다. 차 가지고 왔는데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아까랑 좀 달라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더러운지 보이시나요? 옆모습이 이렇게 더럽습니다. 네. 이거 세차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났습니다. 세차가 드디어 끝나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말랐을 때 보시면은 저거보다 더 깔끔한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제 들어가 자볼게요.